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영등포동 영등포 푸르지오입니다. 2002년 준공 2462세대, 전용면적 73.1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9월 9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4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 3가 삼천리입니다. 2000년 준공 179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1,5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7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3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현대 3차입니다. 1998년 준공 1162세대, 전용면적 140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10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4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신대림 신동아 파밀리에입니다. 2013년 준공 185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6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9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 3가 경남아너스빌입니다. 1998년 준공 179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9,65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7억 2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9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2가 남성입니다. 1983년 준공 390세대, 전용면적 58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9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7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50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현대일입니다. 1992년 준공 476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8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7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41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신동아입니다. 1987년 준공 591세대, 전용면적 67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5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8% 오른 금액입니다.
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강변래미안입니다. 2002년 준공 801세대, 전용면적 108.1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6억 원에서 최고액 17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9월 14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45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도림동 동아에코빌입니다. 2000년 준공 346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6억 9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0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 3가 양평현대 6차입니다. 2000년 준공 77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9,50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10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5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1가 신동아 파밀리에입니다. 2008년 준공 167세대, 전용면적 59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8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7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3가 문래힐스테이트입니다. 2003년 준공 776세대, 전용면적 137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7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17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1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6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 4가 성원입니다. 1993년 준공 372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5,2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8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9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보라매 경남아너스빌입니다. 2005년 준공 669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원에서 최고액 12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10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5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6가 유원문래입니다. 1991년 준공 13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3,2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9월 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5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삼성입니다. 1984년 준공 384세대, 전용면적 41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,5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6억 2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9% 오른 금액입니다.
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6가 한신입니다. 1985년 준공 186세대, 전용면적 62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5,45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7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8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성원입니다. 1995년 준공 220세대, 전용면적 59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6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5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보라매 신동아 파밀리에입니다. 2016년 준공 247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8,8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9월 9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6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사가 문래동 3만입니다. 2001년 준공 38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1,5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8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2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6가 현대6차입니다. 1997년 준공 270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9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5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사가 리버뷰 신한인스빌 1단지입니다. 2008년 준공 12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9억 3,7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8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우성일입니다. 1985년 준공 435세대, 전용면적 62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9월 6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7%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삼성래미안입니다. 2001년 준공 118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3,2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9월 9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21% 오른 금액입니다.